백 퍼센트 국내산 돼지고기와 닭고기로 만든 돈가스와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의 조화. 또한 오늘 여러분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다양하게 성대모사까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똘뱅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이 아닌 울산 언양 쪽에 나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음식점은 푸릴리 함박스테이크 and 돈가스 무한 리필입니다. 아, 상호가 너무 기네요. 상호가 긴 만큼 주차장도 굉장히 길고 널찍합니다. 주차는 편하게 하시면 되네요. 좋습니다. 오늘은 돈가스 무한 리필이기 때문에 오늘 배 터지게 한번 먹어볼게요. 잘 아시죠? 문을 여시오. 실내 영상입니다. 실내 입구부터 벚꽃이 만개를 했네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훌륭하고 청결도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방문한 시간은 오후 다섯 시쯤에 방문했습니다. 뭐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쪽에도 실내도 굉장히 넓고 사 인용 테이블도 의외로 많은 편이기 때문에 쾌적하게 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가격표입니다. 성인 기준 팔천오백 원. 그리고 테이크아웃이 단돈 만원인데 의외로 구성도 괜찮고 양도 괜춘찮네요. 그리고 음료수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네요. 무한리필인데 음료수는 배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기입니다. 돼지고기 국내산, 닭고기 국내산, 배추무 중국산, 고춧가루 중국산, 쌀은 국내산을 사용하시네요. 벚꽃 밑에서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음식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오늘 또 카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메인 메뉴 등심 돈가스입니다. 어, 이거 굉장히 괜춘찮네요. 두 번째 메뉴는 바로 치킨가스. 돈가스에 빼놓을 수 없는 그러한 메뉴죠. 어, 이것도 바삭바삭. 다음 세 번째 메뉴는 바로 생선가스입니다. 의외로 비주얼은 큰 만두같이 생겼지만은 생선살이 나름 튼실하게 들어있는 게 특징이네요. 네 번째는 감자튀김과 그리고 노릿노릿한 고로게의 콤비네이션. 어, 의외로 감자는 엣지 감자로 되어 있네요. 뒤에는 고로게입니다. 바삭바삭. 다섯 번째 메뉴 바로 함박 스테이크. 함박 스테이크 위에 나름 소스를 직접 발라놨기 때문에 의외로 비주얼은 굉장히 맛있게 보이네요. 맛평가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바로 돈가스 소스가 따뜻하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가장 맛있는 소스, 허니 갈릭 소스입니다. 요거는 꼭 드셔보세요. 여덟 번째 소스는 매콤 돈가스 소스. 의외로 매콤했습니다. 그래 맵진 않았어요. 어, 매콤 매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잘못 짜다가는 방구 소리로 오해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무서운 소스들입니다. 조심하세요. 오늘의 열 번째 메뉴, 돈가스집의 에피타이저 바로 크림 스프. 정지혁 병장님이 쌀밥도 나온다 했어요. 으, 때리지 마세요. 으. 내 솜씨를 보여줄 시간이군. 넌 박물관에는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식빵이지. 이거는 먹는 게 아니구만. 이건 없던 일로 하지. 사라이, 아바베보, 사과잼 먹고 싶은 사람. 넌 뉴스도 안 보지? 넌 뉴스도 안 보냐? 너 딸기잼 몰라? 딸기잼! Yes, this is spaghetti. 면. Okay, thank you. Oh, just a moment. This is sauce. Thank you. 빨간색이라고 나온 거 아닙니다. 그러고 삼성 세탁기에도 들어갔다 나왔어요. 카레가 조금 굳었네요. 정말 실망입니다. 제가 카레입니까? 안 카레입니까? 자, 다음은 샐러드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 반찬 소개하는데 그래 자꾸 웃으면 안 된단 말입니다. 자, 스물 번째는 바로 과일 드레싱. 스물한 번째는 흑임자 드레싱도 나옵니다. 어. 네, 뷔페집에는 지금 눈을 뜨고 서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마요네즈가 내리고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 여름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냉모밀면. 보관함 속에 딱 들어가 있네요. 스물네 번째는 냉모밀면과 먹을 수 있는 김, 파, 고추냉이. 다음은 바로 스물다섯 번째 냉모밀 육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밑반찬류를 똘똘마리로 모아놨네요. 뭐 김치, 단무지, 피클 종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물일곱 번째는 바로 다과류 과자가 있네요. 어, 저는 <laughs> 손도 안 댔습니다. 그리고 프릴리의 장점이 조리실에서 바로 튀겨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바삭하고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모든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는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 일단 먹을 만큼만 딱 담아왔어요. 여러분과 맛있게 먹기 위해서 또 재밌게 먹기 위해서는 골고루 좀 담았습니다. 그리고 같이 온 지인도 있기 때문에 음식을 좀 넉넉하게 담은 점은 참고하세요. 식빵 아시죠? 오늘 또 여지없습니다. 장돌버거 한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돈가스 소스는 매운 돈가스 소스랑 일반 돈가스 소스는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 메밀국수는 그냥 소스했어요. 가장 맛있는 소스가 허니 갈릭 소스. 요거는 괜춘찮춘한 편이었습니다. 나름 마늘이 들어가서 의외로 깔끔했어요. 맛있고 감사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치킨가스입니다. 치킨가스도 굉장히 두툼하면서 튀김가루와 빵가루의 조합으로 굉장히 바삭한 느낌이네요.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국내산 돈육으로 만든 등심돈가스입니다. 고기도 나름 정말 두툼하면서 바삭하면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 등심돈가스는 여러분께 한번 추천드리는 고로한 메뉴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생선가스. 어, 비린 맛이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나름 계속 손은 가지 않은 게 특징이네요. 그 손이 바로 콜라로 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비린 맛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다음은 바로 함박스테이크. 성인들보다는 어린이들, 애들이 좋아하는 코로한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쏘쏘했어요. 좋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습니다. 장돌버거로 여러분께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원래 음식이라는 게 각자의 맛을 지니고 있지만 또 같이 콤비네이션으로 먹으면 의외로 맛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도 그날을 기약하면서 만들어 볼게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스물여덟 번째 장돌버거. 굉장히 굴빵하네요. 저도 광고 의뢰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어, 이메일이 안 울려요. 메일이 안 들어와요. 매일매일 보는데 메일이 안 들어오네요. 희한해요. 오늘도 여지없습니다. 어, 포장은 단돈 만원이기 때문에 의외로 돈가스가 크고 굴빵합니다. 만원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뭐 포장도 저는 괜춘 괜춘한 것 같아요. 당연히 우리 아줌마 갖다 드려야죠. 그리고 돈가스 무한리필 언양점에 있는 프릴리, 뭐 혹시라도 언양 쪽에 지나갈 일 있으시면 한번 들려보셔서 좋은 경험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들려주세요. 좋습니다. 오늘 영상 맛있고 재밌게 보셨다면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좀 더 맛있고 좀 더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